나라, 나라, 너무한가 이거? 어? 야, 나라. 아니 씨, 집 가만히 듣고 왔다고 사루 가만히 오줌을 싸피나. 아, 환장하겠네 정말. 아, 내가 미안해야 되는 기지. 어? 너무 안 데리고 와줬어. 어? 나라야, 아빠 쳐다봐. 나라야, 쳐다봐야지. 나라야. <laughs> 어? 너무, 너무 안 데리고 와줘서 미안하다. 어? 그런데 그러면 안 된다 이거. 어? 나라야, 쳐다를 봐야지. 미안한 걸 안 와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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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 이리 봐야지. 어? 니가 지금 오줌 쌌다고. 어? 어. <laughs> 알다, 알다, 알다. 아빠 잘못했다. 어. 아빠 미안하다. 내가 잘 닦을게. 어? 그래, 그래. 자주 데리고 올게. 미안하다. 날이 뜨거워갖고 힘들다 이거.